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이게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촉촉하게 구운 갈비 만두라고 되어 있는데 맛있는 행복. 210g 6개에다 전자레인지에 한 1분 3초 돌리시면 되고요. 냉장 보관하시고 가격은 2,000원 조금 넘었던 것 같고요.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 쿠니치라는 데서 제조 판매한 제품이고요. 당류가 11g, 당류가 좀 높네요. 나트륨은 또 42% 좀 높은 편이고요. 좀 맛있으려나? <laughs> 지금 생각이 드는데, 돼지고기, 뭐 대파, 뭐 양파, 만두 소금 같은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운 거라. 구운 거는 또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자, 빼주시고 간장은 빼셔야겠죠? 요건 아마 저기 벗기지 말고 구멍만 살짝 뚫어줘서 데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전자레인지 데워갖고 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워갖고 왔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운 만두라. 이렇게 군만두, 이렇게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향은 진짜 그 중국집에 나오는 이제 군만두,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드는데, 자, 이런 조미 양념 간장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살짝씩 발라줍시다. 발라주시고, 다음은 짜니까 좀만 지우시고요. 나트륨도 많은데, 자, 이런 만두인데요. 겉보기에는 상당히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통째로 한번 먹어볼까요? 먹을만은 한데, 그 구운 만두면 그 바삭한 거 있잖아요. 후라이팬에다 구워가지고. 이것도 지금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우랬는데 집에서 후라이팬에다가 다시 데워두셔서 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물론 동부원 이런 데서 만들었구나. 후라이팬에서 굽기보다는 그러려면 집에 있는 그 냉동실에 있는 <laughs> 만두 그렇게 구워 먹으면 되니까. 그지 뭐. 후라이는 이런 식으로 좀 푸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미지컷과 비교해서 큰 차이는 안 나는데 바삭함이 좀 없다는 거. 그래도 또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서. 근데 먹을만한데 조금 그런 면에서는 아쉽네요. 좀 왠지 바삭할 것 같은 기대감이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요거랑 비슷한 게 저기 GS25 가면 명인만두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꽤 괜찮더라고요. 그거는 요런 식이 아니고 찐만두식인데 뭐 전자레인지 데워도 찐만두 그대로 잘 구현한 것 같아서 그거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둘 중에 하나 먹는다면 명인만두가 더 괜찮지 않나 싶네요. 뭐 참고해 보시고요. 뭐 주변에 편의점 이거밖에 없으면 이걸로 드셔야죠. 뭐 밤중에 갑자기 만두가 먹고 싶은데 문 내놓고 집에 냉장고에 냉동만두도 없을 때 한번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